자, 가봅시다. 자, 1번. 부동산에 대한 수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에 관한 설명을 틀리게 그렇습니다. 자, 답 골라봤습니까? 답 몇 번 나왔습니까? 자, 봅시다. 1번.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비탄력적이면 가격 변화 상관없이 공급량이 고정된다. OX? O. 완전 비탄력적이다. 공급량 변화가 없다는 소리죠? 옳은 말. 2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면 양변화가 큽니까? 가격 변화가 큽니까? 양변화. 가격 변화보다 수요량 변화가 더 크다. 3번. 수요 곡선이 수직선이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완전 비탄력적이다. OX? O. 맞지요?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보다 큰 경우, 그러면 임대료가 상승하면 임대업자의 수입은 감소한다. 비탄력적일 때 가격과 수입 같이 가죠? 그럼 탄력적이면 1보다 크니까 탄력적이죠? 그럼 같이 간다, 반대로 간다. 반대로. 임대료가 상승하면 임대업자 수입은 뭐한다? 감소한다. 자, 5번. 일반적으로 임대주택을 건축하여 공급하는 기간이 짧을수록 공급의 가격 탄력성은 작아집니까? 커집니까? 커지는 거죠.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이 짧다. 빨리빨리 공급한다. 그럼 공급은 탄력적, 비탄력적? 탄력적. 그럼 탄력성은 커진다, 작아진다? 커진다, 이거지. 다음 몇 번? 5번. 됐지요? 네. 자, 2번 문제 갑시다. 부동산 경기 변동 틀린 것 그렇습니다. 다음 몇 번 나온가요? 5번이죠. 자, 5번 봅시다. 후퇴 국면은 매수자가 중시되고, 자, 후퇴 국면 나왔습니다. 그 후퇴가 나오면, 그럼 뭐하고 똑같다? 후퇴가 나오면 하향하고 똑같다. 그럼 하향하고 똑같으니까 우리는 하상수라고 외웠죠? 하향시장에서는 상향선이고 매수자 중심이고. 그럼 봅시다. 후퇴 국면은 매수자가 중시되고 여기까지 OX, O. 과거의 거래 사례가 새로운 거래 기준가격이 되거나 하한이 되는 겁니까? 상한이? 상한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 몇 번입니까? 5번. 자, 3번 거미집이론 옳은 거 그렇습니다. 자, 거미집 이론 옳은 거 답 몇 번? 자, 볼까요? 1번. 가격에 대한 수요의 탄력성이 공급 탄력성이 클 때, 탄력성 나왔습니다. 탄력성 나오면 수탄수 쓰라겠잖아요. 수탄수. 이게 된가 보자고요. 가격에 대한 수요 탄력성이 공급 탄력성이 크다. 수요 탄력성 크다. 수요 탄력성 크다. 뭡니까? 수렴. 수렴한다. 1번이 답. 옳은 거가 있습니까? 그럼 2번은 틀렸건데 왜 틀린가 볼까요? 2번. 가격에 대한 수요 탄력성과 공급성이 같다. 그럼 이탈 발생이 아니면 뭡니까? 순환.
3번 거미집이론은 비교 정학적입니까? 비교 동학적입니까? 동. 정이 나면 안 된다. 그치? 정은 쪼꼬파이라 했으니까. 자, 4번 가격이 변하면 수요량은 일정 기간 후에 틀렸죠. 가격이 변하면 수요량은 즉각 변한다. 맞죠? 그래서 여기 틀렸어. 3번. 4번. 가격이 변하면 공급은 일정 기간 후에 변하고 수요량은 즉각 변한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여기 4번 지문은 수요량과 공급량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자, 5번 기울기 나왔습니다. 그럼 기울기 나오면 공, 기, 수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럼 수용성의 기울기 0.9, 공급성의 기울기 1.3, 공급성의 기울기가 더 크죠? 그럼 공기수 되죠? 그럼 수렴입니까? 발산입니까? 수렴, 발산이 틀렸죠. 답은 몇 번? 1번. 자, 4번 문제 갑시다. 4번 문제 답 몇 번 나왔습니까? 3번 볼까요? 3번은 안 배웠지만 할당 효율적 시장을 안 배웠어요. 그럼 이제 3번을 모르면 나머지 것을 보고 알아야 되잖아요. 부동산 시장에서는 매도인 제한가격과 매수인 제한가격의 접점에서 가격이 형성된다. 아직 오늘 말하지 않았지만 부동산 거래비용 증가는 부동산 수요자 공급자 시장 진출을 제약을 줄 수 있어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 시장의 요인이 될 수 있다. 부동산 거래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돈 많은 사람만 수요자 공급자가 될 수 있다. 그럼 수요자 공급자가 소수가 된다. 소수가 되면 시장이 완전이다, 불완전이다? 불완전이다. 또 2번 지문이 실제로 나왔던 지문입니다. 4번 부동산 시장의 거래의 비공개성은 공개성으로 불합리한 가격이 형성되며 이는 개별성과 관련이 깊다. B자 나왔습니다. 그럼 뭡니까? 개별성. 거래가 비공개적으로 나면 그러면 가격이 불합리하게 형성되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5번 개별성의 특성은 부동산 상품 표준화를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을 복잡하게 다양하게 한다. OX? O? 다 다르니까. 그럼 3번이 틀렸어요. 할당 효율적 시장이 돼버리면 그 다음 주에 하겠지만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면 높은 가격, 낮은 가격으로 거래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과소나 과대평가되면 그러면 높게 거래되거나 낮게 거래되거든요. 그러면 할당 효율적 시장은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다음 주에 알게 될 거예요. 자, 5번 주택 여과 과정과 주거분리. 답 몇 번 나왔어요? 5번 나왔죠. 5번. 너무나 쉬운 거고 5번에 이미 나왔던 겁니다. 자, 5번 봅시다. 고소득층 주거지역으로 저소득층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상향여가면 하향여인가? 하향여가죠. 그래서 상향여에서 너무 틀렸습니다.
자, 6번 문제 안 배웠지만 6번 문제 답이 몇 번 나왔어요? 네, 4번입니다. 6번, 4번. 이거는 다음 주에 이제 외울 거라고. 부동산 시장도, 불안정인 시장도, 독점 시장도 할당 요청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거 매우 중요한 말이에요. 부동산 시장은 여러 가지 불안정 요소가 많지만 할당 요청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시장, 불안정인 시장, 독점 시장도 아직은 안 배웠지만 할당 요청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한다고. 어? 네. 자, 오늘 마무리할 건데요. 다음 주는 시장론 끝내고, 제가 이제 예습할 사람 위해서 시장론 끝내고, 이 시장이 끝나고 나면 정책론으로 가는 게 아니라 개발론, 그 다음에 관리, 마케팅 이렇게 한다는 소리야. 의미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순서가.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뵈도록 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